안녕하세요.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. 네, 코셈 케이웨더 이에이트의 일 일차 마감 현황 살펴보고요. 이 일차 예상치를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일차에 전체적으로 참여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. 코셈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. 일 일차의 건수가 벌써 십육만 오천이백육 건입니다. 키움증권은 계좌 수는 많지만 공모에 참여하는 계좌는 그다지 많지 않은 증권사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근데 이번에 기록을 세울 것 같아요. 이미 균등이 영 점 사오 주까지 내려간 상태고요. 증거금은 약 천오백육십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됐습니다. 그러면 최근 공모주들하고 비교해서 봤을 때 일 일차의 건수가 이닉스하고 비슷한 수준이거든요. 그리고 이닉스와 공모가도 비슷한 가격대이기는 한데 증거금 차이는 꽤 커요. 아무래도 에이피알의 대규모 자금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다들 세 종목에는 정말 균등 위주로만 참여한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균등 위주로만 참여하겠다고 전략을 세워놓은 분들이 많아서요. 유독 일 일차 참여도가 더 높았던 것 같기도 해요. 어차피 균등만 할 거면 신경 쓰지 말고 일 일차에 그냥 다 해놓자 라는 생각으로 하신 거죠. 네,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이 일차는 삼십팔만 건을 잡았고요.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영 점 이공 주 정도가 되겠습니다. 어휴, 코셈도 받기가 쉽지가 않겠네요. 증거금은 삼 점 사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해봤고요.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오천육백육십칠 대 일 정도가 되겠습니다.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오천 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사천만 원이 필요하겠네요. 자, 오사육입에 따라서 영 점 육 주는 이천팔백만 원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고요. 일반 등급 풀청약, 만 주를 청약하면 비례 두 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넘어가서 케이웨더 볼게요. 케이웨더도 장난 아닙니다. 일 일차에 십칠만 칠천백이십오 건이나 참여했고요. 증거금은 약 천오십오억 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. 그러면 일 일차 건수가 동일하게 엔에이치에서 진행이 됐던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보다도 훨씬 많거든요. 그래서 엔에이치증권도 마찬가지로 그때에 비해서 계좌가 더 늘어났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 일차에는 사십삼만 건 정도 참여를 예상을 합니다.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영 점 이구 주, 증거금은 일 점 칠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해봤고요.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삼천팔백팔십육 대 일 정도가 되겠죠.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삼천오백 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천이백이십오만 원이 필요합니다. 오사육입을 적용을 한다면 비례 한 주는 팔백칠십오만 원, 비례 두 주는 이천사백오십만 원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케이웨더 또한 일반 등급 풀청약 팔천 주를 청약하면 비례는 두 주밖에 못 챙길 것 같습니다. 칠천 원짜리 겨우 두 주.
자, 마지막 이에이트. 이에이트는 한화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했고요. 한화는 워낙에 아이피오 주관한 케이스가 별로 없는 데다가 가장 최근에 참고할 만한 수치가 사만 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과연 계좌가 얼마나 늘어났을까 감이 좀 안 잡히긴 했었어요. 근데 일 일차에만 무려 육만 사천칠백육십구 건이나 참여한 것을 보니까요. 내일은 뭐 십만 건을 가뿐히 넘길 것 같습니다. 자, 증거금은 약 삼백오십팔억 원. 확실히 네 종목 중에서 우선순위가 가장 밀리다 보니까 증거금 규모도 가장 낮긴 하네요. 자, 일 일차의 건수가 비슷한 수준의 공모주를 찾아보니까요. 뭐 스튜디오 삼익, 그린리소스, 메가터치, 에스와이스틸텍, 소닉스, 워트 등등등 괜찮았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. 지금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. 증권사 객장의 할머니, 할아버지, 주부, 대학생들이 계좌를 트기 시작하면 그때가 주식 고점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. 요즘에 막 비엔케이 스펙 때문에 비엔케이 계좌 개설로 여의도에서 가장 hot place가 비엔케이 증권사다. 막 새벽부터 줄을 서 있다고 하거든요. 뭐 그런 얘기가 들리거든요. 지금 한화투자증권도 계좌가 이렇게나 많이 늘어난 것을 보면 정말 조심해야 할 시기가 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아무튼 이에이트는 이 일차에 십육만 건 정도를 예상해 봤습니다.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이 영 점 팔팔 주예요. 이에이트마저 균등이 추첨으로 갈 줄은 정말 몰랐네요. 자, 증거금은 일 점 팔조 원 정도를 잡았고요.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천이백칠십사 대 일 정도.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천 주를 청약한다면 증거금 천만 원 필요하겠죠. 자, 세 종목의 우선순위를 따져본다면 당연히 기본 내용이나 수요 예측 결과를 봤을 때 코셈이 일 순위, 그 다음 케이웨더, 그 다음 이에이트 순서예요. 그리고 제가 코셈의 일반 등급 청약 한도인 팔천만 원을 기준으로 다 동일한 금액으로 청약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기대 수익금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. 기대 수익을 떠나서 나는 안정추구형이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코셈과 케이웨더 위주로 비례를 참여하는 게 맞습니다. 이에이트는 코셈과 동시상장인데 덩치도 크고 유통 물량도 많고 기존 주주 비율도 너무 높고 또 완전 자본 잠식에다가 미전환 상환전환 우선주와 전환사채까지 존재하는 그런 리스크 요인들이 좀 많긴 하거든요. 삼 개월 환매 청구권 덕분에 손실을 십 퍼센트로 제한할 수 있다는 그런 좀 매력과 안전장치가 있기는 하지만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을 노리고 십 퍼센트 손실 감내 가능한 수준에서 이에이트를 선택을 하게 된다면 경쟁률이 비교적 낮은 만큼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만 나와주면 기대 수익은 다른 종목 대비해서 조금 나을 수는 있습니다. 근데 큰 차이는 없고요. 그리고 케이웨더의 경우 제가 이만 이천 주를 써놓긴 했는데 일반 등급이면 청약 한도가 팔천 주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 요것도 좀 체크를 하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기대 수익부터 비교를 좀 해보고 본인 성향 그리고 고객 등급에 따라서 나의 고객 등급에 따라서 전략을 좀 세워보시고 자금 배분하시면 되겠고요. 앞선 영상에서 얘기를 했듯이 에이피알 비례 한주 금액을 다른 종목에 분산 청약했을 때 기대 수익이 에이피알 한 주에는 못 미칠 수도 있으니까 이억 이천 정도의 자금이 있다면 분산하는 것보다는 에이피알 비례 한 주를 받는 게 나은 선택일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확정 수익률이 아니라 제 기대 수익률 기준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. 네, 아, 제가 목 상태가 점점 점점 <laughs> 맛이 가고 있네요. 내일은 조금 일찌감치 경쟁률 방송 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피알 일 일차 상황까지 살펴보면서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죠. 내일 뵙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